안녕하세요. 주식일기 티비입니다. 오늘은 전에도 말씀드렸던 롯데정보통신을 소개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중요한 사업부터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제가 사업을 첫 번째로 둔 이유는 바로 사업의 내용이 가장 이 회사를 추천하는 이유이자 이 회사가 가지, 가장 큰 가치이기 때문입니다. 사업은 주가와 매우 밀접하고 성장성에도 영향을 미치므로 사업의 내용이 좋다면 그만큼 큰 이점을 가지고 회사를 투자할 수 있는 것입니다. 첫 번째 롯데정보통신의 사업은 디티입니다. Digital Transformation의 줄임말인 디티는 사전적 의미는 디지털 혁신입니다. 디티 사업 부분에는 물류자동화, 공장자동화, 유통자동화 설비 같은 것들이 있는데 이 자동화란 것이 산업혁명에서 가장 중요하게 보는 부분이므로 꽤 좋은 산업입니다. 두 번째 사업은 보안입니다. 우리가 익히 아는 정보보안 사업이라고 생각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보안 사업에는 솔루션, 컨설팅, 관제, 시스템 구축 등이 있는데 요즘 파이브지 시대는 보안 사업이 가장 중심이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만큼 중요한 사업이므로 굉장히 미래지향적 사업입니다. 그리고 나머지 사업들을 보시면 현재 가장 뜨고 있는 모든 사업들을 하고 있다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헬스케어나 데이터 센터 설비, 그리고 스마트 빌딩, 교통이나 지속가능한 에너지인 태양광 사업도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것은 모든 사업이 현재 각광받고 있는 사업이라고 평가할 수 있기에 제가 사업이 이 회사의 가장 큰 가치라고 한 것입니다. 이제 투자 지표와 주가를 분석해 보겠습니다. 가장 기본적인 지표들입니다. 부채 비율만 칠십 퍼센트로 조금 높고 피이알도 낮은 편이고 알오이는 조금 높은 편이고 배당도 칠백 원으로 어느 정도 줍니다. 이 회사는 굉장히 투자 지표가 안정된 상태이고 주가도 가치 대비 많이 오르지 않았다고 생각합니다. 주가를 보겠습니다. 이번 영상은 어느 정도의 추세선을 그어왔는데요. 현재 길게는 노란색 추세선처럼 완만한 우상향 그래프이고 짧게는 회색 박스권에서 돌파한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주봉은 우리가 아는 보통의 회사들보다 현저히 낮은 상승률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격만 따졌을 때는 저가 대비 두 배 이상 올랐지만 그 전의 가격도 아직은 도달하지 않았고 현재 회색 박스권의 가장 높은 부분에 와 있으므로 이번에 박스권을 뚫고 오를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저는 이 회사를 보기 시작했을 때부터 현대오토에버와 비슷하다고 생각했습니다. 현대오토에버의 주가는 어디가 끝인 줄 모르게 상승하고 있지만 이 회사는 주가가 지지부진한 까닭에 이 회사를 소개해드리는 것이기도 합니다. 마지막으로 기타 내용들에 관하여 이야기해드리겠습니다. 이 회사는 이천십칠 년도에 롯데의 에스아이 사업을 영위한 신생회사입니다. 이 부분은 투자하실 때 유의하시길 바랍니다. 외국인 비율은 이 점 육팔 퍼센트로 낮은 편이고 중요하게 볼 포인트는 국민연금의 현재 롯데정보통신 보유율이 육 점 영이 퍼센트에서 십 점 영육 퍼센트까지 상승했다는 것입니다. 네, 지금까지 롯데정보통신의 여러가지 정보들을 소개해드렸는데 어떻게 보셨을지 모르겠습니다. 이 회사는 제가 주식을 시작한 초창기인 이천십구 년 십일월 달쯤부터 보기 시작하였는데 현재 나쁘지 않은 주가 그래프와 여러가지 이유가 맞물려 소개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주식일기 티비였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